콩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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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어머, 어머나, 누가 방석을 저기다 놔줬구나. 뭐야, 콩아. <laughs> 아유, 세상에. 누가 고맙네. 방석을 거기다 놔줘가지고. 응? 방석이 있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줌마 오늘 집 만들어줄게. 이리 와봐. 얼른 와. 너무 아침 일찍 깨웠네. 아줌마 혹시나 싶어가지고 와봤어. 빨리 와, 얼른 와. 소리 내지 말고 빨리 와. 얼른 와봐. 맘마 줄게. 아줌마 어디 갔다 오다가 콩이 궁금해서 와봤어. 빨리 와봐. 올라와. 올라와. 빨리 와. 얼른 와. 올라와. 오기 싫어? 오기 싫어? <laughs> 응, 올라와봐. 오야. <laughs> 희한해. 미치겠다. 콩이 쉬해? <laughs> 뭐야. 콩아, 너 거기다 쉬하면 안 돼.